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의 내용은 혈루증이라고 하는 그 병으로 인해서 오랫동안 고통을 받다가 예수님으로부터 치유를 받은, 고침을 받은 한 여인에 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오랫동안 이 여인이 고통받았던 그 병의 이름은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흔히 이 혈루증은 여인들이 하혈을 하는 그런 질병이었는데, 어쩌다가 이 여인이 이, 이 하혈을 하는 이 병에 걸리게 되었는지 그 원인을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지만 한 가지 중요한 것은 이 혈루증이라고 하는 것은 그 예수님 당시 굉장히 부끄러운 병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힘들었던 것은 이 병이 가져다주는 육신적인 고통과 아픔보다 사실 그 병에 대한 당시 사람들의 잘못된 편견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약성경 레위기 십오 장 이십오 절 이하에 보면 어, 이 혈루증이라고 하는 이 병을 어, 그 유대인의 율법에 의하면 굉장히 부정한 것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병이 가져다주는 고통보다는 사실 이 혈루증이라고 하는, 그래서 사람들로부터 편견의 시선으로 바라보게 되어지는 그런 그 병이 주는 무게감, 또 거기에 대한 억압이 사실은 더 힘들고 고통스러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당시 이 혈루증을 앓는 사람들은 그 사회로부터 철저하게 소외를 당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쉽게 말하면 모든 인간관계가 다 끊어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 이, 이 사람은 어, 그 사실 그렇지는 않은데 사람들이 갖는 편견은 뭐냐면 부정한 사람이다 이렇게 인식을 했기 때문에 가까이 하지를 않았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런 사람들은 정상적인 그 예배의 자리에 나갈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부정한 사람이라고 취급을 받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여인은 혈루증이라고 하는 이 질병 때문에 두 가지 고통을 당하게 됐는데, 하나는 질병으로 인한 육체적인 고통이었고, 사실 이 육체적인 고통보다 더 큰 아픔은 사람들로부터 철저하게 버림받고 소외당하는 아픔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참 처지가 딱한 여인이었다. 그런 생각을 우리가 갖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나름대로 이 질병을 치료받고 또 사람들과 정상적인 그런 관계를 맺고 살아가고 또 그들이 마땅히 생각하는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사는 그런 정상적인 삶을 살고 싶어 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이, 이 혈루증을 치료를 받아야 되는데요. 나름대로 무던히도 치료받으려고 애를 많이 썼던 것 같습니다. 이십육 절에 보니까 많은 의사에게 많은 괴로움을 받았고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으되 아무 효험이 없고 도리어 더 중하여졌던 차에 라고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 자신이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할 수 있는 모든 것은 다 해보았지만 오히려 병은 더 심해졌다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의사에게 가서 고침을 받으려고 치료를 받았지만 그 시간들은 더 괴로운 시간이었고 또 그러다 보니까 치료비가 많이 들어서 가지고 있는 것들을 다 허비하게 되어졌고 또 그런 많은 돈을 들여서 또 시간을 들여서 노력을 들여서 애를 썼는데 결과가 좀 좋으면 그래도 위안이 되었을 텐데 아무 효험이 없었다. 오히려 더 그 병은 중해졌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조-, 이게 점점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점점 더 나빠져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의 입장에서 보면 이 질병 때문에도 힘들고 또 그것을 치료해 보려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허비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가 좋게 나오질 않으니까 그 마음이 더 괴롭고 힘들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이 여인이 어느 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이십칠 절에 예수의 소문을 듣고라고 되어 있죠. 이 사람이 예수의 소문을 듣게 된 것입니다. 예수의 어떤 소문을 들었을까요? 아마도 이 사람은 몸이 아픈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귀에는 어떤 말이 크게 들렸냐면 예수님께서 죽은 자도 살리시고 병든 자들을 살리시고 그를 고치신다고 하는, 고치셨다고 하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질병에서 고침받고 치료되어 건강한 삶을 살아가게 되었다고 하는 그런 기적의 소문을 아마 듣게 되어졌던 것 같습니다. 그런 소문을 들은 이 여인은 이제 어쩌면 마지막 남은 그 끈을 붙잡는 심정으로 예수님 앞에 걸어 나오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여기에 굉장한 영적인 원리가 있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그 한계 상황에서 마지막 희망을 품을 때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항상 계셔도 알지 못하고 말씀이 들려와도 듣지 못하고 느끼지 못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이 혈루병을 앓던 이 여인에게 한계 상황이라고 하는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신의 모든 노력과 시간과 물질을 다 들였음에도 불구하고 치료받지 못한 그 질병의 고통과 아픔이 이 여인에게는 한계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것처럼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지금 오늘 내가 처해 있는 이 현실적인 어려움이 또 내가 겪고 있는 한계 상황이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것은 건강의 문제일 수도 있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복잡한 인간관계일 수 있고 또 어떤 사람들에게는 불확실한 미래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이런 문제들은 내 스스로 내 힘으로 도무지 해결할 수 없다는데 사실은 더 큰 좌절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내 힘으로 해결할 수는 없고 오직 하나님만이 해결해 주실 수 있다. 그것을 믿고 나갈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이 여인이 그랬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이제는 자신의 한계 상황을 경험하고 자신의 힘으로는 자신의 문제이지만 어떻게 해결해 볼 수 없는 이 절박한 상황 속에서 예수님의 소문을 듣게 되어졌고 마지막 남은 하나의 희망을, 희망의 끈을 잡고 예수님 앞으로 이 여인이 걸어 나오게 되어졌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그 이 결론을 알잖아요. 이 여인이 혈루병에서 깨끗하게 고침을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이 고침받게 된, 치유를 경험하게 된 결정적인 두 가지 계기가 있었는데요. 이십칠 절에 보니까 예수의 소문을 듣고 무리 가운데 끼어 뒤로 와서 그의 옷에 손을 대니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 두 가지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요. 하나는 듣고라고 하는, 들었다라고 하는 이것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손을 갖다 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들었다는 것과 손을 댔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가 이 여인이 치유받는 결정적인 계기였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복음서를 읽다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사람들마다 다 구원을 받습니다. 치료를 경험하고 그 인생이 새로워지는 것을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사건이 일어날 때 어김없이 등장하는 두 가지 단어가 등장을 하는데, 그것은 듣고라고 하는 말과 믿고라고 하는 이 두 단어라는 것입니다. 믿었다는 것과 들었다라고 하는 단어가 항상 등장을 하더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사 절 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내 말을 듣고 또 나 보내신 이를 믿는 자는 영생을 얻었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졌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두 가지가 강조되고 있죠. 듣고라고 하는 말과 믿고라고 하는. 그러니까 사람이 영생을 얻는 데 있어서도 먼저 들었죠. 그리고 자기가 들었던 그 복음의 말씀을 믿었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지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을 보면 위대한 역사는 항상 들음으로부터 시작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여인은 무엇을 들었을까요? 이십칠 절에 예수의 소문을 들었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이 여인의 운명을 바꾸는 결정적인 계기가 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그분 자신이 곧 복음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곧 구원이시고 <clears throat> 예수님이 곧 생명이시고 예수님이 곧 치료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여인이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방법과 노력을 다해 병을 고치려고 수고를 했지만 도저히 고칠 수 없는 이 절망적인 상황을 맞이하면서 가지고 있던 것도 다 잃어버렸고 그런 자신을 바라보면서 한탄하고 또 미래에 대한 암울한 생각 때문에 아마 이 여인은 그 몸도 마음도 지칠 대로 지쳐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 소식이 들려왔죠. 그것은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듣게 된 것이었, 된 것이었습니다. 죽은 자를 살리시고 병든 자를 치유하시고 사람의 운명과 인생을 바꾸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가 오신다고 하는 소문을 듣게 된 것입니다. 어쩌면 그 소문을 듣는 순간 이 여인에게는 그것이 마지막 희망과 같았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여인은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향해서 달려나갔던 것입니다. 달려나갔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것이 달라졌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들음으로부터 시작된 것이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시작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듣는 것이 사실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무엇을 듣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도 바뀌고 우리의 행동도 바뀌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스타일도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바로 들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거기서부터 믿음이 생기고 예수 그리스도를 분명히 알게 되고 주님을 만나게 되고 하나님 주시는 풍성한 은혜를 거기서 경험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결국 그 믿음은 나와 상대방을 연결시켜주는 끈과 같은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믿는 순간 그 믿음은 내가 믿는 그 상대방과 나를 연결하는 끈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믿음은 위대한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과 주님 앞에 믿음으로 연결되는 순간, 그리고 내가 그 예수님을 믿고 신뢰하는 순간, 그 예수님은 나와 상관없는 분이 아니라 나의 구원자가 되시고 나의 주님이 되시고, 그 믿음이 고백되는 바로 그 순간 우리의 영혼 속에 놀라운 구원의 역사가 이루어지고 이 여인에게는 혈루병으로 고통받던 그 고통의 근원이, 그 문제가, 질병이 떠나가고 고침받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일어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이 여인에게도 믿음으로 예수의 소문을 듣고 그 들을 때 믿음이 생기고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주의 옷을 만지는 순간 이십구 절에 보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면 이에 그의 혈루 근원이 곧 마름에 병이 나은 줄을 몸에 깨달으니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순간 병이 떠나가게 된 것입니다. 십이 년이나 고통받았던, 힘들게 했던 그 질병이 한순간 떠나가고 건강한 몸으로 다시 고침받고 회복되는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진 것입니다. 삼십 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그 능력이 자기에게서 나간 줄을 아시고 라고 되어 있죠. 이 여인의 병이 어떻게 나을 수 있었냐면 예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고침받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내가 주님을 믿고 의지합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주님의 옷을 만지는 순간 자신의 연약함을 의, 주님께 의지하고 주님께 맡기는 순간 예수의 능력이 나감으로 말미암아 그 능력이 예수님을 통해서 이 여인에게 흘러감으로 말미암아 깨끗하게 고침받는 기적이 일어나게 되어졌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일이 이 여인에게만 일어나고 마는 일일까요? 오늘 성경이 이 여인에 관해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 옛날 이 여인에게 이런 일이 한번 일어났다, 그것을 말하고 싶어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오늘 동일하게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 하나님의 역사를 기다리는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한 믿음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또 그 가능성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사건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여인이 경험했던 이 놀라운 치유의 사건은 이 여인 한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나에게 내 삶 속에 동일하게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